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소세지 계란 후라이 만들어 볼게요. 잘 보시고 따라해주세요. 먼저 소세지 양쪽으로 젓가락을 받쳐주고 소세지 칼집을 내어주세요. 그 다음 소세지를 세로로 반을 잘라줍니다. 소세지 양끝을 잘라주시고 동그랗게 말아서 꼬지나무로 둥글게 고정시켜주세요. 계란 흰자 노른자 분리해주시고 뜨거운 물에 소세지를 살짝 데쳐줍니다. 계란 반숙 좋아하시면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후 소세지를 올려주고 가운데 노란자만 넣고 익혀주시면 되시고, 계란 반숙 좋아하시면 소세지를 올리고 가운데 계란 넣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. 계란이 익었나 안 익었나 뚜껑을 자주 열어보게 되네요. 맛이 어떠냐고요? 소세지의 뽀득뽀득 식감과 계란에 생각하시는 그맛 맞습니다.